40여 개국 23만여 명에게 시력을 찾아준 국제 실명구호 NGO 비전케어 설립자이신 김동해 이사장과 함께했습니다. 아나운서 임수민이었습니다. KBS 58분 날씨.
현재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영남을 중심으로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후까지 영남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짧은 시간 세찬 비가 내리는 곳이 있어서 계속해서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는 저녁부터 차차 잦아들겠고요. 강원 영동과 제주도는 내일 오전까지, 영남은 오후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그 사이 예상되는 비의 양은 강원 영서와 전북 북부, 제주도에 최대 80mm 이상, 강원 영동과 경북에 10에서 60, 충청과 경남에 5에서 40, 수도권에는 5에서 20mm 정도입니다. 어제부터 비가 내리면서 중부지방은 낮 기온이 30도를 밑돌며 더위가 사그라들었는데요. 일부 전남과 영남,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폭염주의보가 계속 발효 중입니다. 비가 그친 뒤 내일부터는 남부지방의 낮 기온도 30도를 밑돌면서 평년 기온과 비슷해지겠는데요. 내일 아침 기온 서울과 대전 20도, 대구 21도로 아침 공기도 더 서늘해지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26도, 대구 24도로 낮에도 제법 선선하겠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린 뒤 당분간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22.5도, 습도는 94%입니다. 조하늘입니다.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 제1라디오가 4시를 알려드립니다. AM 882kHz, FM 94.7, 89.9MHz, KBS 대전 제1라디오입니다. HLKI.
KBS 1라디오 4시 경제뉴스입니다. 먼저